그럼 네가 진 거야. 응? 이거는 누가 예쁘냐 안 예쁘냐의 싸움이 아니라 시비를 거는 걸 두 번 다시 못하게 하고 잡으려고 하는 거지. 너도 지금 착각하고 있는 거야. 응?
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응, 그래서.
오빠 저는 쌍수를 예전에 했었는데 그래서 얼굴에서 제일 맘에 드는 게 눈이에요. 근데 꼭 남자만 옆에 있으면 자기도 필러 같은 거 맞으면서 성형 무서워서 못하겠다고 하는 여자애한테는 뭐라 해야 한방 먹일 수 있을까요?
음, <clears throat> 그럼 그렇게 얘기해. 무서워서 못해도 필요하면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laughs> 어머, 너무 약올릴 것 같아. 필요한 얼굴이면 해야지. 이, 이러면 되지. 어? 그러면 이제 예상 답안. 걔가 좀 여우라며. 그래서 넌 필요해서 했나봐. 이러면 그래, 난 필요해서 했고 넌 필요할 것 같고 이러면 되지. 응? 아니면은 오히려 진짜 장난처럼 넘어가요. 예를 들어서 어 나는 성형 같은 거 무서워서 못할 것 같아 이러면은 아우 야 해야 돼요. 무서워도 도전해야 되잖아요. 왜 이러세요? 이러면 되지. 응? 고마워. 옛날에 국자가 매기는 법도 있었는데 국자가 옛날에 누가 그랬지? 난 필러밖에 안 맞았는데 이러면 국자가 걔한테 맨날 하는 소리가 뭐 있어. 아우 필러를 이만 육천 씨씨 맞았겠죠. 막 이래. 필러를 뒤지기 직전까지 맞았겠죠. 왜 이러세요? 막 이래. 국자는 그래. 할 말 없어 상대방 좀. 아닌데? 이러면 아유 앞으로 그럴 것 같다고요. 이러면 되지. 어? 응?
근데 제가 보기엔 그 여자애가 매력있게 생겨서 그런 말은 안 먹힐 것 같아요. 키쿠.
그럼 네가 진 거야. 응? 이거는 누가 예쁘냐 안 예쁘냐의 싸움이 아니라 시비를 거는 걸 두 번 다시 못하게 하고 잡으려고 하는 거지. 너도 지금 착각하고 있는 거야. 응? 너가 공격하면 나도 이렇게 공격할 줄 알아 라는 걸 보여주기 위한 거지. 너 걔보다 이쁘다는 걸 자각하고 싶어서 그거 덤비는 거 아닐 거 아니야. 그럼 너도 마인드가 잘못됐네. 어? 아니면 그래. 약 올려. 난 필러밖에 안 맞았는데 이러면 어? 근데 내가 아는 얼굴이랑 왜 이렇게 다르지? 약간 이런 식으로 미안해거려. 너 맞기 전이랑 너무 다르던데? 이상하다? 막 이래. 그럼 아닌데? 똑같은데? 이러면 아닌데? 너 필러 맞기 전이랑 엄청 달라. 너 필러 맞기 전에 약간 말상이었잖아. 뭐 이런 식으로 공격해. 씨발 공격 두 번 다시 못하게. 오빠 얘가 필러 맞기 전에 말상이었거든. 근데 여기 좀 넣고 나서 좀 얼굴이 좀 작아졌어. 원래 말 같았어. 그래서 별명이 조랑말이었잖아. 제주도 조랑말 막 이러고. 어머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니? 이러면서. 있는 그대로 긁어 그냥. 씨발. 지는 싸움은 없어. 뭐든지. 어? 네가 그렇게 못 이기겠으면 나는 못났는데 그냥 하는 소리다. 근데 필러 맞기 전에 솔직히 말상이었어. 이러면 돼. 진짜 용됐다. 약간 이래. 그래 어떻게 이길 거니? 그리고 분명 이런 얘기 하면은 따로 있을 때 너한테 지랄한단 말이야. 그러면 얘 지랄하면 이렇게 얘기해. 얘 넌 나 있을 때 성형 무서워서 못하겠다는 소리는 왜 하니? 응? 나도 받아친 건데 넌 기분 나쁘고 난 괜찮아? 이렇게, 이렇게 얘기해. 어?
아니면 묘하게 기분 나쁜 걸로 해. 얘가 원래 필러 맞기 전에 코뿔소상이었거든? 이런 식으로. 바로 반박 못하게. 코뿔소상이 어떤 상이야? 약간. 근데 들으면 묘하게 기분 나쁜? 코뿔소 같이 생겼었어 원래. 약간 이런 식으로.